여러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여러분, 이빨을 빼면은 좀 긴장감을 넣어야 돼요.
아, 아, 아,
여러분, 여기 지침.
아, 어렵네요. 아빠도 이거 이빨 빼는 거를 처음 하는 거라서, 아, 아빠, 아빠도 참 긴장되네요. 아, 안 아프게 한 번에 뽑아줘야 되는데. 아, 묶였습니다. 여러분들, 상현이 치아가 묶였어요. 드디어. 아, 아, 묶였습니다. 오잉? 오잉? 하나, 둘, 셋! 우와! 뽑혔다! <laughs>